네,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음, 박승용 작가의 칼럼입니다. 제목이 셜록 홈즈를 따라간 생성형 인공지능입니다.
네, 제목부터 흥미롭네요.
그렇죠. 인공지능, 어, 특히 딥러닝에서 생성형 에이아이까지 이렇게 발전해온 과정이 있잖아요. 이게 그 명탐정 셜록 홈즈의 추론 방식이랑 어쩐지 좀 닮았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네, 맞아요. 어떤 면에서 연결되는지 살펴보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어떤 점이 비슷하다는 건지 오늘 한번 좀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딥러닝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게 뭐 인간 뇌신경망처럼 인공신경망을 이렇게 깊게 쌓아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기술, 뭐 그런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론 자체는 꽤 오래전에 나왔어요. 이십 세기 중반쯤에요.
아, 그랬군요. 이론은 있었는데
네, 그런데 당시에는 뭐랄까 컴퓨터 성능도 그렇고 데이터도 턱없이 부족해서 이걸 구현하기가 좀 어려웠죠. 한계가 많았습니다.
음, 그랬다가 이제 전환점이 온 거군요.
그렇죠. 이천십 년대 초반 들어서면서 지피유 성능이 막 좋아지고 또 빅데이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길이 열린 겁니다. 결정적으로 이천십이 년에 제프리 힌튼 교수팀, 그 알렉스넷이요. 이미지 인식 대회 ImageNet에서 딥러닝 모델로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줬어요. 그때부터 딥러닝 혁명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아, 그게 시작이었군요. 마치 홈즈가 엄청난 양의 단서들을 계속 관찰하고 기록하면서 패턴을 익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비슷한 비유입니다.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스스로 특징을 학습하는 거니까요.
대중적으로는 역시 이천십육 년 이세돌 구단하고 알파고 대결. 이게 정말 충격이었죠.
맞아요. 딥러닝 기반 강화학습으로 무장한 알파고가 이겼으니까요. 기계가 인간의 직관 영역까지 넘볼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사건이었죠.
네. 이 딥러닝이 바로 현재 생성형 에이아이의 뭐랄까 결정적인 기반이 된 거군요.
그렇습니다. 딥러닝이 이 패턴 인식의 기초를 잘 다져놓은 셈이고요. 그 위에 또 다른 중요한 전환점이 있었는데 바로 이천십칠 년에 나온 Transformer 구조입니다.
Transformer요. 아, 들어봤어요.
네, 구글 브레인팀이 발표한 건데요. Attention is all you need라는 논문이었죠. 제목도 재밌어요.
Attention is all you need. Attention이 핵심인가 보네요. 그게 뭔가요? 집중력 같은 건가요?
하하, 비슷합니다. 문장 안에서 어떤 단어가 다른 단어랑 얼마나 관련이 깊은지 그 중요도를 얘가 파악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맥을 더 잘 이해하게 도와주는 거죠.
아, 중요도를 파악한다.
네. 그전에는 알엔엔이나 엘에스티엠 같은 모델들이 있었는데 이게 순서대로 정보를 처리하다 보니까 문장이 길어지면 앞부분 내용을 자꾸 잊어버리는 소위 장기 의존성 문제가 있었거든요.
네네, 맞아요.
Transformer는 이 attention으로 중요한 정보에 딱 집중하니까 그런 문제가 해결됐어요.
마치 홈즈가 수많은 단서들 속에서 사건 해결에 결정적인 그 핵심 증거에 집중하는 것처럼요.
오, 비유가 딱 들어맞는데요. 정보의 중요도를 가려낸다니.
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병렬 처리가 가능해져서 학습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요. 더 길고 복잡한 문장도 잘 처리하게 됐고요.
그렇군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지피티나 BERT 같은 AI 모델들이 대부분 이 Transformer를 기반으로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제 에이아이가 세상을 이해하는 어떤 새로운 언어 구조가 된 셈이죠.
이런 기술들 위에 드디어 오픈 에이아이의 GPT 시리즈가 등장한 거네요.
네, 이천십팔 년 지피티 원부터 시작해서 이천십구 년 지피티 투는 벌써 어, 이거 진짜 사람처럼 글 쓰는데? 이런 평가를 받았고요. 이천이십 년에 나온 지피티 쓰리는 파라미터가 무려 천칠백오십억 개. 언어 능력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작업을 수행해서 세상을 놀라게 했죠.
천칠백오십억 개요? 와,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규모네요.
그렇죠. 그리고 작년 지피티 포는 정확도를 더 높였고 올해 나온 지피티 포오는 이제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 음성까지 다루는 멀티모달 모델로 진화했습니다.
멀티모달, 에이아이가 정말 언어를 매개로 세상과 소통하는 느낌인데요. 인간의 사고 구조를 모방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지능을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칼럼에서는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가 사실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추리하는 기계에 가깝다고 분석했잖아요. 이 부분이 셜록 홈즈하고 연결되는 지점 같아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음, 스스로 뭔가 이해하거나 사고하는 게 아니에요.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한 걸 바탕으로 자, 이런 말이 나왔으니까 그 다음엔 어떤 단어가 올 확률이 제일 높을까? 이걸 예측하는 겁니다.
아, 확률적으로 다음 단어를 예측한다?
네, 아주 정교하게 계산된 일종의 통계적인 추론 기계인 거죠. 그래서 칼럼에서는 이걸 셜록 홈즈의 추리 방식과 연결하는 겁니다.
홈즈의 추리 방식이요? 연역법, 귀납법, 뭐 가추법, 제거법 여러 가지가 있었죠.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홈즈의 이런 능력이 그냥 타고난 천재성이라기보다는 엄청난 훈련의 산물이라는 점이에요. 홈즈 스스로도 그렇게 말했잖아요.
관찰력은 천재의 특권이 아니라 습관의 문제일 뿐이다. 뭐 이런 말이 있었죠?
네, 바로 그겁니다. 예를 들어 주홍색 연구에서 담배째나 발자국만 보고 범인을 추론해내잖아요.
네, 그 장면 정말 인상 깊었죠.
그게 그냥 번뜩이는 영감이 아니라 그동안 수많은 담배째 종류, 다양한 발자국들을 계속 관찰하고 연구하고 분류해온 그 오랜 노력의 결과라는 거죠.
아, 에이아이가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는 과정이랑 정말 비슷하네요.
그렇죠. 특히 홈즈의 유명한 제거법, 불가능한 것들을 모두 제거하고 나면 남는 것이 아무리 믿기 어려워 보여도 진실이다.
네, 명대사죠.
이 방식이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능한 경우의 수를 계속 줄여나가면서 가장 그럴듯한, 즉 확률 높은 답을 찾아가는 과정과 아주 유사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는 정답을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학습된 패턴에 따라서 가장 가능성 높은 답을 추론해낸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논리적인 추론 능력, 칼럼에서 말하는 생각하는 힘이라는 게 에이아이 시대에는 더 중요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처럼 훈련 가능한 기술이라는 점도 중요하고요.
그렇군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생성형 에이아이의 발전 과정이 마치 셜록 홈즈가 단서를 모으고 패턴을 찾고 논리적으로 추론해서 답을 찾아가는 그 방식과 상당히 닮아 있다는 거네요.
네. 그리고 홈즈의 능력이 훈련된 결과이듯이 에이아이의 추론 능력도 결국 방대한 데이터 학습과 정교한 알고리즘이라는 일종의 훈련의 결과물이라는 점이고요.
맞습니다. 결국은 방대한 정보 속에서 패턴을 찾고 최적의 답을 추론해 나가는 과정인 거죠. 타고난 능력이라기보다는 훈련된 능력에 가깝다는 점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도 던져볼 수 있겠네요. 홈즈식 추론이 훈련 가능한 기술이고 에이아이가 이걸 점점 더 잘 모방하고 있다면?
네, 앞으로 인간 고유의 사고력은 어떻게 발전해야 할까? 그리고 에이아이와 인간의 추론은 앞으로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관계를 맺게 될까? 이런 점들을 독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질문이 될 것 같아요.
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눈 칼럼의 원문은 더칼럼니스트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